화석 복원 연구실.
안녕하세요, 별국입니다. 키즈짱 씽씽놀이 화석 복원 연구실입니다. 예, 화석을 캐는 게임인가봐요. 예, 게임 방법 볼게요. 공룡 그림을 잘 살펴보세요. 공룡뼈를 클릭하여 알맞은 곳에 넣으세요. 아, 이거, 예, 이 공룡 좋아하는 사람들을 이제 좋아할 게임인 것 같아요. 예, 공룡을 이제 복원하는 게임. 예, 화석을 한번 캐봅시다. 그러면.
공룡의 뼈를 그림대로 만들어주세요.
티라노사우루스를 만들어봐.
예, 이 뼈를 이제 조립하는 게임이네요. 이, 이 머리부터, 머리부터 이제 여긴가?
좋았어.
그 다음에 목뼈가 어디 있냐?
좋았어.
이거냐? 예, 이거네요.
좋았어.
아, 맞는 부위를 가져가면 이제 빛이 나네요.
바로 그거야.
예, 이렇게 조립을 하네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마지막에 앞발뼈.
그렇지.
내가 바로 티라노사우루스다. <laughs>
아, 이렇게 되네요. <laughs>
트리케라톱스를 만들어봐.
어,
바로 그거야.
화석 뼈를 이제 조립하는, 네, 이건가?
그렇지.
목뼈가 이건가? 아,
바로 그거야.
앞발, 아, 뒷발이네요.
좋았어.
이게 앞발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꼬리.
바로 그거야. 아주 좋아.
음, 졸려. 왜 깨우는 거야?
프테라노돈을 만들어봐.
예, 프테라네요, 이번엔. 예.
대단해.
아니, 뭐 대단할 것까지야.
좋았어.
그 다음에 가슴뼈.
좋았어.
그 다음에 꼬리.
대단해.
아, 아, 예.
아주 좋아.
그 다음에 이건가?
아주 좋아.
예.
바로 그거야.
날개뼈. 어, 이거, 예.
좋았어.
저게 나라고? 에잉!
아하. 하긴.
스테고사우루스를 만들어봐.
예, 이번엔 스테고예요. 예.
아주 좋아.
이건가? 목뼈가 따로 있나봐요.
아주 좋아.
이 목뼈가 어디 있냐? 이건가? 아, 이거네요.
바로 그거야.
꼬리,
대단해.
앞발, 마지막에 뒷발.
아주 좋아. 좋았어. 내 몸이 이렇게 복잡했나? <laughs>
아하.
브라키오사우루스를 만들어봐.
이 애들이 자기 뼈 화석 모양 보면서 굉장히 감탄을 해요.
그렇지.
목뼈, 어, 그 다음에 이건가요?
대단해. 아주 좋아.
네, 꼬리.
바로 그거야.
이건 따로 있네요, 이건.
그렇지. 그렇지.
아, 이, 이쪽이구나.
그렇지.
어, 시간 없어요.
그렇지.
네네.
어때? 멋지지?
네, 다섯 마리 다 했습니다.
<laughs>
네.
예, 웃으면서 끝나네요. <laughs> 애들이 이제 화석이 된 자신들 모습 보면서 굉장히 감탄을 하기도 하고 굉장히 이제 실망하기도 하고 굉장히 다양한 반응을 해요. 어, 예, 재밌습니다. 예, 이게 이 화석하고 관련된 게임이라서 이제 공룡에 관심 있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이게. 예, 그래서 이 게임이 그 전에 리멤버 키즈짱에 올렸을 때도 이게 이 게임이 이제 조회수가 많았거든요. 예, 그만큼 이제 공룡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고, 예, 이 게임도 이제 공룡 뼈에 관심이 있는, 화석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이제 좀 많이 좀 이걸 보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게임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별국이었습니다.